좋았어.
구르는 골렘은 녹이 슬지 않는다.
그냥 무난하게 하자. 마나룬 꼈어요. 아니, 어떻게 알았지? 아니, 배관 끼셨나?
정신 집중.
불제 성대모사요? 아니요.
정확하게.
안 돼요. 이 기계음은 안 돼요. 나 피 엄청 뺐다.
시간이 얼마가 걸리든지.
아나. 어, 겁나 아프다.
금속은 살점보다 강하다.
저게 끌리냐고요? 저게 끌리죠. 라이어 코리아인데.
마법이 날 부른다.
오케이, 전멸 뽑고. 괜찮아, 잘했어.
시간이 얼마가 걸리든지.
First Blood.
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니, 아니잖아. 에이, 뭐 하는 거야? 자식 똑바로 하잖아, 빵태훈!
정신 집중.
그래야 스파르타쿠스의, 어? 명예 걸린 훼손인데. 자식 정신 차리고 하란 말이야. 마치 승급전에 이승 이패 같은 생각으로 하란 말이야, 자식아.
정확하게.
뭐 하는 거야, 지금. 좋았어. 이렇게 하면은 이제 저 녀석이 이제 눈에 이제 매, 매 눈을 한다, 이제. 오케이, 나이스. 아리 죽는 소리 해주세요. 왜 저래?
구르는 골렘은 녹이 슬지 않는다.
아, 냄새. 아, 물론 제 플레이가 냄새난다 이거죠. 어, 딱히 할 게 없잖아, 지금.
정확하게.
아, Thresh가 노점멸인데 뭐 하고 싶다. 오케이. 아니, 안 닿는 거리였는데.
두려움에 떨어라, 살덩이들.
우후!
구르는 골렘은 녹이 슬지 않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솔킬.
시간이 얼마가 걸리든지.
그러고 보니까 저 토끼리부님도 오랜만에 뵈네.
정신 집중.
제 배리어 있어가지고.
마법이 날 부른다.
구르는 골렘은 녹이 슬지 않는다.
어요. 무셔라.
시간이 얼마가 걸리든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이구, 무셔라. 어이구, 이걸 어떻게 땡겼대.
정확하게.
어, 야, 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나 좀, 나, 나, mana가 없다, mana가 없어. 자, 나 가자. 뿡뿡뿡! 꼬마 자동차가 나간다.
마법이 날 부른다.
뿌뿌! 좋아, 킬도 먹어가지고, 오케이. 이것도 나온다. 오케이. 좋았어, 가자.
시간이 얼마가 걸리든지
맞아, 하나 또 사와야지. 힐 왜 든 거냐고요? 왜 힐을 왜 들긴? 당신 스타크래프트한테 메딕 왜 뽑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힐 해주려고 하는 거지. 아, 근데 그건 알겠는데 힐을 왜 드냐고요? 아, 그냥 힐 짱이니까. 아까 살렸잖아요, 힐로.
구르는 골렘은 녹이 슬지 않는다.
아, 근데 사람들이 이거 그 버프 먹고 버프 먹고에 그 사람들이 이거 사, 그걸 모르네. 버프를 그 아니 패치 노트를 보고 오세요 일단.
정신 집중.
그러면은 내 방송 보고 이거 힐을 왜 들었는지 이해가 될 거예요.
마법이 날 부른다.
야, 케이틀린 옷 벗겨봐. 자석이 있는 것 같은데.
구르는 골렘은 녹이 슬지 않는다. 마법이 날 부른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엉.
정신 집중.
마이 저기 있고요. 미드가 싼다고요? 아, 괜찮아.
시간이 얼마가 걸리든지
바이.
정확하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구르는 골렘은 녹이 슬지 않는다.
아니, 알려줬는데.
시간이 얼마가 걸리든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확하게.
룰룰루.
기운이 빠지고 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신 집중.
여기 있다.
마법이 날 부른다.
너의 운명을 인정할지어니 나의 그랩은 타겟팅이요 당신은 그냥 자석일 뿐이로다.
제압되었습니다.
됐다, 가자.
정확하게.
원래 사람들이 어? 원래 죽을 날이 다 다가오면은 땡기는 이 횟수가 아주 차이나는데, 아유 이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근데 저 끝까지 따라가가지고 나도 어시나 먹을걸.
정신 집중.
룰룰루 룰룰룰.
구르는 골렘은 녹이 슬지 않는다.
어 근데 저거
마법이 날 부른다.
아 이런 미니언이라니 괜히 갔다. 아 이런 내 전멸 아깝다. <laughs> 미니언 미니언이 딱 끊기고 했을 줄 알았는데 내가 너무
마법이 날 부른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깊이 생각했나 보네. 원래 도망가. 내가 죽을게. 어 아니 너가 죽어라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시인씨야 나도 죽겠는데? 아 엄마 아빠 할아버지 할머니 이모 삼촌 고종 삼촌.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엘레리 갤러리.
전장의 지배자.
우후후. 우후후. 어 무자비.
좋았어, 이거 브레더 가자. 자, 이거 하고, 이거 팔고, 이거를 이걸로 바꿔. 어디 있어?
구르는 골렘은 녹이 슬지 않는다.
오케이. 사서, 랜턴 사고 가자. 왠지 top 가면은 킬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top 가야겠다. 나이스.
정확하게.
진짜 게임하기 싫겠다. 르르르르르르.
정신 집중.
나도 있어요. 빵대 궁 언제야? 어, 지금이라니까. 가자. 아니, 어, 뭐가 날았는데?
마법이 날 부른다.
어씨, 제발, 형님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빠샤, 빠샤. <laughs> 나이스.
정확하게.
<laughs> 아이고, 이게 뭔 일이에요?
잘 보고 배우게. 제거하라. 제거하라.
전장의 화신.
어, 나이스.
구르는 골렘은 녹이 슬지 않는다.
음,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리 가자. 내 고향으로 가자.
학살 중입니다.
아, 끌려야지! 아.
시간이 얼마가 걸리든지.
이래가지고 요즘 원딜은, 아이, 안 된다니까. 예전 같지가 않아. 예전에는 그냥 스파르타쿠스처럼 장난, 어, 뭐야, 이거. 어이, 감사합니다.
구르는 골렘은 녹이 슬지 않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따다단, 따다단,
더블 킬.
시간이 얼마가 걸리든지.
따다단. 뚜뚜뚜르르르 뚜뚜르 뚜뚜르르르 뚜뚜르르 뚜뚜르 뚜뚜르르 뚜뚜뚜르 나 노어시에요?
정확하게.
나 노어시라고? 아이, 뭐야! 뭐야! 내가 초, 내가 침 다 해줬구만.
전설의 출현.
에이, 노어시 좀, 아니, 아니지. 아니, 근처에 이거 휘발가스 이거, 가스라도 이거 스쳤으니까 어시지, 이거.
정신 집중.
아, 이거 뭐야. 여기 국물 지나가는 거 이거 어시지, 이것도. 아, 아, 이거 라이어 코리아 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좀 치사하네. 아, 그냥. 아이, 그 좀, 에이, 더럽다 퇴퇴하면서 그냥 어시 좀 몰래 하나 주지.
마법이 날 부른다.
아이, 입갱이라도 했는데. 가자. 아, 이거 녹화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어, 추천 안 누르신 분들 계시다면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열두 시 되기 오 분 전인데요. 추천 안 누르신 분들 한 번씩만 더 눌러주시고, 열두 시 이후에도 한 번씩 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신 집중.
연운가라고요?
정확하게.
아니야, 나는 연운트리 안 가요. 왜냐면은 나는 여신이 눈물 흘리는 게 싫거든. 으, 멋져.
구르는 골렘은 녹이 슬지 않는다.
여신은 눈물을 흘리면은 아, 안 되지. 여신은 눈물 흘리게 해서는 안 돼. 그게 바로 진정한 남자가 할 일이지. 나이스.
마법이 날 부른다.
아, 겁나 아파. 아, 노래하는 강진님 스티커 하나 선물 감사합니다. 별풍선 같은 스티커 하나 선물 감사합니다.
시간이 얼마가 걸리든지.
라라라 라. 아, 저는 그냥 게임을 즐기면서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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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구르는 골렘은 녹이 슬지 않는다. 정신 집중.
르르르. 이 근처에 뭐 와드 있나? 아, 용이나 먹자. 용이 요새 제철이라고 하던데.
시간이 얼마가 걸리든지.
그랩 꿀팁이요? 그랩 꿀팁이 어딨어? 그냥 잘 땡겨야지. 어, 이거 못 살려줄 것 같은데.
정확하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나 힐 있는데, 안녕.
마법이 날 부른다.
전설의
안녕. 아직 한 발 남았는데, 안녕. 안녕, 안녕. 어머, 야, 가, 여자가 가랭이 벌리고 있네. 안녕, 안녕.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안녕. 어, 야, 좀 야하다. 아, 죄송합니다.
전설의 적을 처치했습니다.
두두두, 두두두, 두두두.
구르는 골렘은 녹이 슬지 않는다.
아까 미니언 있어가지고 각도를 좀 꺾어서 당겼었어야 했어요.
시간이 얼마가 걸리든지.
아까 여기서 이렇게 싸우다가 여기 미니언이 몇 마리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전멸로 이렇게 당긴 거예요. 아, 썽, 썽, 어? 생, 생수님 스티커 하나 선물 감사합니다.
정신 집중.
따따따라따라따따따라 따따따라따라따 따따 이걸 유튜브에 올려줄게요. 따따따라따라따따따라 따따따라따라다 따따따라따라따라 따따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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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따따라.
마법이 날 부른다.
뭐지? 언니?
정확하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짜. 화면이요? 저 화면이 천이백팔십, 칠백이십인가?
시간이 얼마가 걸리든지
그거예요. 어딜 가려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정신 집중.
어딜 가려고 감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가 이미 내 그랩에 쫄아가지고 도망가려고 하는 거는 나 이미 알고 있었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구르는 골렘은 녹이 슬지 않는다. 마법이 날 부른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 나 사실 저 시비르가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정확하게.
아, 저거 예측해서 땡긴 건데 좀 빗나갔네. 아, 이럴수가.
시간이 얼마가 걸리든지.
아, 무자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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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산 캐는 것 같아. 아니, 아니, 잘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laughs> 잘가! <laughs> 잘가. 어? 안 가네?
구르는 골렘은 녹이 슬지 않는다.
아니, 저런 멍청잼이라니. 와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끝까지 안 따라오네. 뭐야?
정신 집중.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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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쁜 여자인 줄 알고 따라갔는데 못생긴 여자여서 도망가려다가 결국에 남, 그 여자한테 잡힌 그런 장면이었어. 아, 이럴수가. 아, 어떻게 헤어나올 수가 없는 그 상태였어.
마법이 날 부른다.
아, 아, 못 볼 걸 보고 말았어, 진짜. 으. 하지만 그 여자한테는 이득이니까 나이스. 가자.
정확하게.
서렌하겠다. 서렌 할 것 같은데요, 이미. 저쪽은 이미 게임이 좀 많이 망해가지고.
때는 평화롭는 부품이다.
<clears throat> 근데 확실히 불쌍하긴 하다. Thresh는 좀 나쁘지 않게 한 것 같은데 내가, 내가 결국에 캐리해버려가지고. 아유,
마법이 날 부른다.
아유, 나이스. 아, 배고프다. 뭐 먹고 싶다. 아, 여러분들 열두 시군요. 열두 시에는 여러분들 열두 시에는 뭐 하루가 넘어가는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뜨거운 밤이 되는 분들도 있고, 그렇지만 그 중에 가장 중요한 추천이 초기화된다는 점인데요, 여러분들.
시간이 얼마가 걸리든지.
전설의 추리
추천 안 누르신 분들 계시다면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제압되었습니다.
도망가. 나 미카엘 있는데 안 써줬네. 죄송합니다.
정신 집중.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잘 끌린다. 야, 끌린다 너. 야, 진짜 케이틀린 너 진짜 끌린다 너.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룰룰루 룰룰룰룰룰룰룰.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도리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럴 수가. 필트오버 그랩 좋다고 생각하냐고요? 아니요, 나는 핵펀치가 더 좋다고 생각해요. 핵펀치가 이쁘거든 일단. 그리고 음, 음.
구르는 골렘은 녹이 슬지 않는다.
가자. 아, 샤이님도 핵펀치가 좋다 생각해요? 아, 그럼 필트오버로 갈아타야지. 아이, 짜증나. 으, 진짜.
정확하게.
아무도 안 쓰는 줄 알았는데, 진짜. 이럴 수가. 죄송합니다.
마법이 날 부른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 여러분들 케이틀린이 플레이래요. 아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카엘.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마법이 날 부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후! 정말 현명한 선택이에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멋지게 또 한번 끌어보고 싶은데 뭐 없나? 도구 없나? 도구? 챔피언 도구 없나? 저기 있다. 야, 저 도구 끌자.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으! 아! 제가 방송을 모르네. 아, 진짜 이걸 땡겨줬으면은, 와, 와, 역시 개인팟님 역시 잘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추천이랑 질차까지 누르고 나중에 팬클럽 가입할게요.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이렇게 하고, 그리고 계속 이렇게 늘어나고 이렇게 되는, 아, 이거 참.
학살 중입니다.
일로와. 너 일로와. 뭐야? 아니 뭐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뭐야? 슈퍼맨. 아, 이거 없어서 땡긴 건데. 아, 각도 예술적이었는데 진짜. 아, 어디가 이겼습니다, 여러분들. 추천 안 누르신 분들 한 번씩만 추천 눌러주시고요.
승리!
아니 뭐야, 그렇게나 추천 부탁해드리는데 스물다섯 개라니. 여러분들의 힘이, 여러분들의 힘이 고작 이거밖에 안 된다니. 은, 빵태훈이 옆에서 깔깔깔 웃고 지나가겠습니다. 이거 쳐맞고. 뭐야, 나 왜, 저 왜요? 난, 나 왜 랭, 난, 나 왜, 아, 이거 리포트 해달라는데 해줘야지. 어, 일단은 제가 이 킬 영 대 십육 어시인데요. 원래 블리츠는 내가 개인적인 얘기인데 블리츠는 삼 데스 이상 하면은 트롤이에요. 내가 골드 때부터 이거는 신념을 갖고 하는 건데 블리츠는 삼 데스 이상 하면 트롤이에요. 이거 봐요. 영, 이 킬 영 대 십육 어시. 크. 아, 죄송합니다. 네, 십육 어시로 일 위고요. 킬은, 킬은 빵태원이 십이 킬이고요. 챔피언에게 강한 피해는 아칼리? 아니, 이런 리포 먹으라 할 것들. 아칼리 상대로 딜량 일 위를 못 찍고 파생 파생 거리기만 해요. 이 됐다. 추천, 이거 칭, 이거 칭찬해드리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이스, 이겼다!